안 하면 내 핸드폰 이렇게 할 거예요. 알겠어? 알겠냐고? 알겠냐? 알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갈로슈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핸드폰인 64기가 바이트 노트 7 플러스 2022년 걸 만들어봤는데 제가 종이폰을 만들어봤어요. 그리고 이렇게 안드로이드는 12.021이고 그리고 80.1이고 그리고 202 201 20 배속입니다. 이거 이제 생각해보면 원래 안드로이드 로봇이 있어요. 이거 그리고요. 저는 이것도 만들어봤어요. 5S. 제가 좋아하는 것 만들어봤고요. 저는 만들어봤고요. 이렇게 마음에 안 들어진 액정이 있고요. 그리고 이거는 지금 아이폰 6을 만들어 봤고요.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노트 7 플러스를 만들어 봤고요. 그러면 이 핸드폰을 멈춰 보겠습니다. 여러분, 구독 안 하면 너의 핸드폰 부지켜 버릴 거야. 알겠어? 여러분, 구독 안 하면 여러분 구독만 해주면 될걸? 이렇게 안 하고 여러분 구독해. 안 그러면 이거 너 핸드폰 부지쳐볼 거야. 알겠어? 알겠냐고! 알겠냐고? 알겠냐고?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 구독해! 알겠니? 안 그러면 너. 내 코 보여줄, 내 엉덩이만 보여줄 거야. 알겠어?